구독자 열 분과 함께한 이 주 플랭크 후기. 왠지 팔뚝도 줄어들 것 같아서 옆모습도 한번 찍어봤는데 주말에 등산을 가셔서 산 위에서 플랭크를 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플랭크 이 주 챌린지 후기를 들고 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플랭크 챌린지에 도전하실 분들을 모집했었죠. 어느새 그 이 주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후기를 들고 왔는데요. 구독자 열 분과 함께한 이 주 플랭크 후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뿅! 기존에 안내드렸던 대로 이 주 플랭크 챌린지는 오픈 카톡을 통해서 진행됐는데요. 이번 챌린지의 규칙은 딱 하나였습니다. 매일매일 플랭크 이 분씩 꾸준히 하기. 저는 요즘에 운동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첫날에 이 분을 하자마자 배에 알이 배겼더라고요. 그래서 둘째 날에는 진짜 힘들었는데 저뿐만 아니라 몇몇 분들은 첫날, 둘째 날에 조금 힘들어 하셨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끝까지 함께 해주셨는데요. 인증 방식은 보통 휴대폰으로 시간을 재서 캡처를 해서 매일매일 올렸어요. 근데 그 중에서 열정이 많으신 분들은 본인이 직접 플랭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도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렇게 영상도 공유하니까 서로 자세 교정도 해줄 수 있고 그 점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진짜 가장 열정이 넘치시는 한 분이 계셨거든요. 어떤 분이셨냐면 주말에 등산을 가셔서 산 위에서 플랭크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산 위에서 플랭크하는 모습을 저희에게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께 동기부여가 됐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오픈톡을 통해서 같이 챌린지에 임하니까 많은 분들이 포기하지 않고 서로 동기부여를 해가면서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함께하다 보니까 각종 꿀팁들이 마구 쏟아져 나왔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일반 스톱워치로 인증을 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플랭크를 하시는 분들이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영상 시간이 나오는 부분을 캡처해서 보내주셨었는데요. 특히 걸그룹 영상을 보면서 자극을 받으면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을 보면서 하면 집중이 안 되고 자꾸 시간 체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플랭크를 하는 내내 눈을 감고 자기 최면을 걸면서 버텼습니다. 이 부분은 다양한 방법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나에게 가장 맞는, 내가 가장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초반 일, 이 주는 그 이 분을 두세 번으로 나눠서 하는 분들이 대다수였는데요. 이 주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그 이 분을 한 번에 하거나 이 분 이상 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삼 주차부터는 아침, 저녁으로 각각 이 분씩 하루에 총 사 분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주 챌린지인데 왜 삼 주차 얘기를 하냐고 약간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주를 진행을 해보니까 저를 포함한 구독자분들의 몸매 변화가 몸무게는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허리 둘레도 영 점 오 인치에서 일 인치 정도밖에 줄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외관상으로 보기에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또렷하게 복근이 생기거나 하신 분도 일단은 없었고요. 그래서 이 주 챌린지로 시작했지만 사 주 챌린지까지 이어가기로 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저의 이 주차 눈바디 사진과 플랭크 챌린지 진행 과정 및 팁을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다음 사 주 챌린지 후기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변화 결과와 최종 후기를 들고 올 예정이에요. 그럼 제 눈바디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일 일차에는 허리가 이십오 점 오 인치였고 몸무게가 오십일 점 칠 킬로그램였는데요. 십사 일차에는 허리가 이십오 인치까지 내려갔고 몸무게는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내려갔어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외관상 큰 차이는 없죠? 옆모습을 보았을 때도 똥배가 좀 들어갔나 싶긴 한데 약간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하고, 플랭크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왠지 팔뚝도 줄어들 것 같아서 옆모습도 한번 찍어봤는데 보시다시피 거의 차이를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사실 촬영을 하는 오늘은 플랭크 챌린지 사 주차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 얼른 도전을 마치고 구독자분들의 후기까지 담아서 사 주 챌린지 후기 얼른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우린 사 주차 후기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